할렐루야. 오늘 아침에도 우리가 새롭게 하루를 시작하면서 주님 앞에 감사합니다. 아, 우리 삶은 아, 부족함이 없고 완전한 삶으로 우리가 선물 받았고, 이제 그렇게 만들어가는 것은 우리가 하나하나 말씀을 따라 교정하고 우리가 새롭게 만들어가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오월 이십오일입니다. 오늘 목요일이고요. 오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의 제목은 현재 시제의 진리라는 말씀입니다. 예, 그러니까 지금 이 진리가 과거나 혹은 미래의 그런 시제가 아니라 현재 시제의 진리다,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고린도후서 삼 장 삼 절 같이 읽겠습니다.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는 먹으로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으로 쓴 것이며 또 돌판에 쓴 것이 아니요 오직 육의 마음판에 쓴 것이라. 예, 아, 너희는 우리로 말미암아 나타난 그리스도의 편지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니까 아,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아, 사도 바울과 그의 팀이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그들을 그리스도 안에서 새로운 생명으로 살게 하고 그들이 나타내는 것이 바로 그 그리스도의 편지인데, 너희가 바로 너희의 삶이 그리스도의 편지인데, 그리스도를 나타내는 편지인데 우리가 쓴 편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예, 읽겠습니다. 편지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에게 쓴 성령의 특별한 숨이 불어넣어진 것으로서 대부분 현재에도 유효한 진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여기서 앞에 편지들은 사실 서신서라고 표현해야 더 옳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편지는 어떤 편지냐면 아, 그 신약의 신약 성경이 상당히 많은 부분이 서신서로 되어 있죠. 근데 이 서신서들은 이렇게 해석하면 더 정확할 것 같습니다. 서신서들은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새 사람에게 쓴 성령의 특별한 숨이 불어넣어진 것으로서 대부분 현재에도 유효한 진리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바울의 계시와 베드로가 보낸 편지와 성령의 영감 어린 요한의 생각들을 공부할 때 당신은 현재의 우리 삶에서 작동하고 있는 진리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예, 이 그, 어, 편지들이 대부분 바울이 예, 그 여러 편지를 썼고요. 그다음에 베드로가 전후서, 베드로 전후서를 썼죠. 요한도 일, 이, 삼 서를 썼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이런 것들을 공부할 때 우리는 바로 현재 우리 삶에서 작동하고 있는, 있는 진리를 발견하게 될 거다, 될 것이다 했습니다. 예를 들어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그런 누구든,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것은 역사나 예언이나 약속이 아닙니다. 당신은 하늘로 올라갈 때나 충분히 열심히 기도한 후에나 새로운 피조물이 되지 않을 것입니다. 당신은 지금 새로운 피조물입니다. 이것은 오늘날 현재를 위한 사실입니다. 예, 이거 뭐 나중에 되겠다는 얘기가 아니죠. 지금 이미 거듭났다면 너는 새로운 피조물이 이미 됐다. 그러니까 오늘을 위한 현재 시제의 사실입니다.
또 하나의 아름다운 현재 시제의 사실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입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당신은 하나님의 아름다움과 영광과 탁월함과 거룩함과 은혜와 의를 선전하고 나타내도록 창조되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당신의 부르심입니다. 예, 오늘 몇 가지에 대해서 지금 얘기하고 있는데, 첫 번째 현재의 진리는 우리는 새로운 피조물이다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에 의거해서 우리는 아름다움과 영광과 탁월함으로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의를 선전하도록 부르심을 받았다. 이것이 두 번째 이제 현재 시제의 진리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육 절을 공부하면 이제껏 작동하는 진리를 발견할 것입니다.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이것은 희망사항이 아니라 이미 이루어진 일입니다. 당신은 생명 안에서 통치하도록 하나님이 임명하신 왕인 제사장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을 임명하셔서 어떤 일을 명하여 그것이 당신 안에서 확립되도록 하셨습니다. 예, 이 일은 이미 이루어진 것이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임명하여 주셨고 어떤 일을 임명하여서 이미 우리 안에 그것이 확립되어 있는 현재 시제에 이미 진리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 영광스러운 실재 가운데 또 하나는 당신이 하나님의 상속자이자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라는 사실입니다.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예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 이는 그리스도께 속한 모든 것이 그분께 속한 똑같은 방식, 똑같은 방식과 정도로 당신에게 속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리스도와 당신 모두 다 모든 것을 백 퍼센트 함께 소유합니다. 그러므로 그분처럼 당신도 만물의 상속자로 임명받았습니다. 이런 이유로 바울은 만물이 다 너희 것임이라고 말했습니다. 예, 이 세 번째 또 현재 시제의 진리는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이다. 하나님의 공동 상속자다. 예, 이렇게 그 이미 이루어져 있는 그 현재 시제의 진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어, 이 세상의 모든 것이 공동 상속자라는 것은 동일하게 갖는 것이죠. 반반 나눠 갖는 것이 아니라 두 분께 모두 속한 것입니다. 예, 공동상속자라는 것은 내가 모두 쓸 수도 있고 또 상대방이 모두 쓸 수도 있고 이것이 공동상속자인데, 예수님이 이 땅의 주인으로 이 땅의 모든 권세를 가장 그 높은 곳에서 다스리도록 이, 모, 이 세상 모든 것이 예수님께 주어졌고 우리는 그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상속자가 되었습니다.
이상이 그리스도인인 당신이 의식하고 의지하여 살아야 하는 새로운 피조물에 대한 몇 가지 진리입니다. 더 알고 싶으면 말씀을 공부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당신의 정체성을 실제 가운데 사십시오. 예. 오늘은 이제 현재 시제 세 가지 진리에서 얘기했습니다. 예, 먼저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이 됐다는 거, 두 번째 왕임의 제사장이 됐다는 거, 그 다음에 그리스도와 함께한 공동 상속자로 세상을 다스리며 살게 되어 있다는 거, 이 세 가지 현재 시제의 진리입니다. 우리 참고 성경 보겠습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십오 절 보겠습니다. 네가 진리의 말씀을 올바로 나누어 자신이 하나님 앞에 부끄럽지 않은 일꾼으로 인정받도록 공부하라. 예, 그래서 공부하라. 예, 우리가 점 여기 오늘 마지막 줄에도 말씀하셨듯이 우리가 더 공부를 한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지 더 말씀이 말하는 실제대로 어, 나타내는 삶을 어, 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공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예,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로 가겠습니다. 예, 베드로후서 예, 베드로후서 일 장 십이 절입니다. 일 장 십이 절 읽겠습니다. 이러므로 예, 너희가 이런 것들을 알고 현재 진리에 굳게 서 있지만 나는 항상 너희로 이런 일들을 기억하게 하는데 소홀하지 아니하겠노라. 예, 예, 그래서 지금 사도 바울이, 아, 베드로, 베드로가, 베드로가 지금 편지를 쓰면서 이 얘기를 합니다. 아, 현재 진리에 굳게 서 있지만 나는 너희에게 이런 일들을 계속 아, 그 기억나게 리마인드 시키, 시켜주는 그런 일에 내가 소홀하지 않겠다라고 베드로 사도가 아, 말하고 있습니다. 진리에 굳게 서 있지만 계속 내가 아, 다시 생각나게 하고 다시 생각나게 하고 하는 일들에, 일들을 열심히 하겠다 이런 말씀, 말씀을 했습니다. 네, 기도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현재 제 삶에서 작동하고 있는 아버지의 말씀 안에 있는 진리에 대한 상, 지식을 제게 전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저는 영 안에서 밝아져 아버지의 말씀 안에 있는 보다 깊고 높은 진리를 붙잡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오늘 현재 시제의 진리 세 가지를 다뤘습니다. 우리가 새로운 피조물로 거듭났다는 것, 예, 두 번째 왕으로 다스리면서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하는 그런 모든 아, 그 실제가 우리에게 임명되었고 그러할 능력이 우리에게 부여되어 있다는 것. 세 번째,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이 세상의 그런 그 하나님의 그런 모든 권세가 우리에게 주어져서 우리가 공동 상속자로서 예수님이 가지고 계신 모든 것들을 우리가 함께 누리고 살 수 있는 이 세상 모든 것이 우리 것이 되었다는 것. 이것은 정말 우리가 거듭난 그리스도인으로서 현재 시제에 중요한 몇 가지 진리들입니다. 그 밖에도 우리가 삶에 필요한 진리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도 현재 시제의 진리라는 것을 정말 인식하시고 내게 필요한 진리를 우리가 적용할 때 우리가 도전적인 삶에서 승리하는 확신이라든지, 아니면 우리가 하나님으로 공급받는 항상 인도받고 있다는 확신이라든지, 혹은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새로운 지혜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은 예, 실제적으로 하나님께서 예, 현재 시제로 우리에게 주신 진리고 우리에게 주신 권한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예, 그 하나님 말씀 안에서 어, 온전하게 예, 승리하시고, 그리고 어, 바로 예, 공부하시고 또 새롭게 새로운 것으로 전진하셔서 현재 시제 진리를 에, 확증하시고, 그뿐 아니라 아, 인식하셔서 누려가시는 그런 확장하는 하루가 될 것입니다. 오늘 확장하는 하루로 만들어 가십시오. 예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